마인크래프트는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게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액을 주고 인수하며 마소의 대표 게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소에서는 마인크래프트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 몇 가지를 내려고 개발 중인데, 오늘 이야기할 게임이 그 중에서도 가장 최근에 발매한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입니다. 마크 던전스는 quarter view 시점으로 여러 적들을 잡으면서 던전을 탐색하는 게임입니다. 로그라이크 스타일을 본따 만든 게임이라고 제품 페이지에 써져 있었어요. 제가 이 게임을 기대한 이유는 마인크래프트로 나오는 파밍 게임이라서 기대했습니다. 마크도 좋아하고 디아블로도 좋아하는데 둘 다 섞인 맛있는 짬뽕 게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더 좋은 장비를 획득하며 강력해지는 캐릭터로 적을 쓸어버리며 놀고 싶은 생각에 가득 차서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일단 마음에 들었던 건 마인크래프트의 디자인을 이용한 게임이라 아기자기했고 원작 마인크래프트에서 볼 수 없었던 세계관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에 신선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이 모든 게 하나의 월드로 구성되어서 진행이 되었다면 좋았겠지만 각 지역이 스테이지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스테이지를 선택해서 클리어할 때마다 승리라는 단어를 보게 되는데 모바일 게임을 보는 듯한 기분이 들어서 몰입감이 떨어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거대하고 방대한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을 기대했는데 아쉬웠어요. 게임이 전체적으로 깊이가 얕았습니다. 적의 종류는 다양하지 않았고 전투 방식도 단조로워서 초반부 같은 경우에 쓸만한 스킬도 없이 평타로만 싸웠습니다. 아마 게임을 그만두신 분들이 초반 부분에서 그만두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지루했어요. 뭐 조금 더 플레이하다 보면 드랍으로 스킬을 쓸 수 있는 유물 아이템이 나옵니다. 이 아이템들을 잘 조합하면 전투에서 강력한 시너지가 생기기도 하는데 이때부터는 조금 할만하고요. 중간 보스와 스테이지 보스들의 난이도는 꽤 있는 편이었지만 그렇다고 전략적인 행동이 필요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멀리서 화살만 쏴서 죽여도 무난한 보스들이 많았습니다. 엔더맨 같은 경우엔 패턴이 워낙 단순해서 대응하는 게 어렵지도 않았고요. 스토리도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사악한 우민왕이 주민을 괴롭히니 그를 막아야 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야기를 스테이지로 나눠서 본다면 내용이란 게 없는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게임의 전체적인 볼륨이 작은 편입니다. 짧다면 짧은 스테이지와 전체적인 플레이 타임도 짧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체 맵의 스테이지를 한 번씩 돌아서 모두 클리어하는데 약 세 시간 정도 걸렸어요. 엔딩 이후에는 난이도가 상승하고 아이템 레벨을 올리기 위한 본격적인 파밍 게임이 됩니다. 각각의 스테이지에서는 특정 유형의 아이템을 드랍하기 때문에 세팅이 필요한 것을 구하기 위한 파밍을 도는 게 끝입니다. 모험 난이도에서 한 번 더 클리어하면 아포칼립스라는 난이도가 풀리는데 모험 난이도에서도 착용 아이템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가야 클리어가 가능해서 파밍을 좀 해봤는데 아이템 레벨의 성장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드랍률 자체도 높진 않았어요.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해야 아포칼립스 난이도에서도 결말을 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엔 여러 종류의 근접 무기와 원거리 무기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방어구는 갑옷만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게 해주는 유물 세 개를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템들의 등급도 있습니다. 일반, 희귀, 유일로 분류되어 등급이 나뉘고 캐릭터의 레벨업 보너스 스탯인 효과 부여 스탯으로 무기나 방어구의 패시브 효과를 강화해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은 오프라인 모드와 온라인 모드가 있는데 온라인에서 사 인으로 플레이해보고 싶었지만 주변 지인들은 마크 던전스에 관심이 없고 matchmaking이나 해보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 인 플레이 자체를 못 해봤습니다. 애초에 matchmaking 기능을 넣지 않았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항상 지인들과 멀티게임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 정도 기능은 넣었으면 어땠을까 싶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 게임의 깊이가 얕은 이유가 아동을 타겟으로 한 게임이라 그런 거 아닌가 싶었어요. 하다 보면 아동용 디아블로를 하는 기분이거든요. 타겟을 아이들로 잡은 건 이해합니다. 어린 친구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 마인크래프트니까요. 하지만 단지 아이들을 타겟으로 했다고 해서 이렇게 단조로운 게임을 내놓은 것이라면 개발진이 안일하게 생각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게임이든 재밌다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재밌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기본적인 볼륨이 작고 그걸 가지고 반복적인 플레이를 요구하며 지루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건 아이들이 하더라도 금방 질릴 게임이에요. 그리고 마인크래프트라는 아이피가 가진 특징을 살리지 못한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지형의 어떤 부분이라도 변형시킬 수 없고 물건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티엔티를 바닥에 던져서 터뜨려도 멀쩡하죠. 블록을 이용한 맵찾기나 퍼즐 같은 요소를 넣었으면 좋았을 텐데 전혀 들어가지 않아서 실망이 컸습니다. 블록을 활용한다는 것은 마크의 핵심적인 플레이 방법이니까요. 그러니까 굳이 이 게임을 마크를 기반으로 만들 이유가 있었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겉모습만 마크였지 실제로는 양산형 액션 어드벤처라고 봐야 할 수준이거든요. 심지어 액트 투라고 봐야 할 장소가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지역을 눌러보면 곧 발매가 된다는 이야기와 함께 구매를 할 수 있다고 써져 있어요. 잠깐만, 게임 볼륨을 이 정도로만 만들어두고 지금 추가 지역 디엘씨를 팔겠다는 건가? 이건 뭐 양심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것들도 만들다가 만 느낌인데 다음 지역을 돈을 받고 팔겠다니 뻔뻔하기가 그지없습니다. 뭐 결론을 내리자면 저는 게임을 나름대로 재밌게 하고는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재밌냐면 난이도를 하나하나 밟아가며 강력한 아이템을 먹고 점점 강해지는 캐릭터를 보며 키워나가는 맛은 있었어요. 하지만 이건 마크 던전스가 아니더라도 다른 게임에서도 이렇게 즐기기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완성도도 더 높죠. 예를 들자면 패스 오브 엑자일, 디아블로 시리즈 같은 것들 말입니다. 마크 던전스를 플레이하다 보면 방금 언급했던 게임들이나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 그리고 어린 친구들을 타겟으로 한다는 이유만으로 있어야 할 것도 만들지 않는 안일함을 보이지 말았으면 합니다. matchmaking 같은 기능도 있어야 했을 게임이고 단순히 랜덤으로 무기를 뽑는 상점만 있을 게 아니라 제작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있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마크의 외형적인 부분만 가져올 게 아니라 블록을 이용하는 재미난 요소도 당연히 첨가되었어야 하고요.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많이 생긴 게임이었습니다. 꾸준한 업데이트로 컨텐츠가 빨리 추가된다면 모르겠지만 추가되는 게 없다면 저도 금방 질려서 지우게 될 것 같네요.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